왜 사세요?
누군가 왜 사냐고 물어보면 그냥 살아요 라고 공허한 대답밖에 할 수 없었나요? 내가 누구고 무엇을 위해 살고 어떻게 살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뭐 주님의 품으로 들어가라고 하고 어떤 분들은 뭐 오토바이 타라고 그러고.
정답과 같은 답을 쫓으면 행복해질 수 있으리라 믿으셨나요? WPI 워크샵에서 자신을 알고 주변 사람을 이해하고 그 과정에서 나에게 딱 맞는 행복의 방정식을 찾아보세요. 자신의 행복과 삶의 비밀을 알 수 있는 시월 십구일 WPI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상민 심리상담소 추석맞이 특집 코인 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추석 때 많이 힘드셨죠? 네, 저도 명절이 다가오면 항상 가장 두려운 것이 오랜만에 친인척들 뵙고 형제들 만나는 겁니다. 예, 처음 만났을 때 딱 삼 분 너무 너무 반갑고 좋아요. 삼 분이 지나면 빨리 가야지, 빨리 안 가나 이 생각이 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지 모르는 이 세상에 살다 보니까 그런 걸까요? 자, 박사님, 용산기지 반환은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요? 그리고 반환됐을 때 임대주택을 짓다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진 걸까요? 용산기지 반환은 어, 반환됐을 때 우리 땅이 외국군, 주둔군의 기지로 사용된다라는 것을, 용산이 참 그런 땅이거든요. 가장 처음 시작은 청나라 군대가 임오군란 그 반란 진압을 빌미로 이 땅을 차지한 게 바로 용산이었어요. 그 땅을 일본군이 차지하고 그 땅을 미군이 차지하고 해서 외세의 지배 속에 이 나라가 있다라는 거. 그것도 수도 가장 가까이 수도 안에 있었다는 것이 참 그 치욕스러운 역사에서 이제 뭐 미군 기지가 저기 옮겨갔죠. 조금 멀리 옮겨갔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직도 외국 군사의 군대의 기지가 이 나라에 있다는 것이 쪽팔리긴 하지만 그거는 뭐 그래도 뭐 참을 수 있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반환이 됐을 때 임대주택을 짓자는 사람들은 네, 자기 주택이 없는 분들, 그리고 그거를 역사적으로 의미 있게 써야 되는데 이 나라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거의 노예의 마음으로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사는 거를 정부가 해줘야 된다. 정부가 다 돌봐줘야 된다. 그 노예를 위한 뭐 집단 수용소와 같, 가까운 그런 상황인데 외국군이 철수하고 나서 다시 국내 노예들로 만드는 집단 거주지를 만들어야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공간을 공원으로 하자는 말도 있는데 저는 공원이 가장 맞지 않을까 싶은데, 네. 네, 이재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그분의 운명이 많이 달라지겠죠. 사필귀정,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다니 그렇게 될 겁니다. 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박사님, 그래도 조금 앞을 내다보시니까 그래도 이재명 씨가 이 백만 원 이하로 벌금 받는 형이 되거나 아니면 무죄로 될 가능성은 없나요? 뭐 그거를 바라는 마음이 있으신지 기사에 뭐 반전의 카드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러면서 쓴 기사도 있던데, 네, 뭐 그런 카드가 있으시면 잘 반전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별로 먹히지 않으니까 언론 기사로 조금 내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거는 뭐 이 대법원 판사분의 결정에 따르겠죠. 뭐 사실은 알아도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 로엠이 성과를 내려면 어떻게 할까요? 로맨 M자가 성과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어, 로맨 M자는 본인의 불안이나 본인의 흔들리는 마음을 줄이고 본인이 ideal로 지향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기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뚜렷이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행 가서 엄청 안 맞았던 사람이 있는데 더블유피아이니까 매뉴얼 에이전트 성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전 ideal culture. 왜 안 맞는지 아세요? <laughs> 여행 가면요, ideal culture는 스케줄에 안 따라요. 그냥 야, 뭐 굳이 거기 가서 볼 필요가 뭐가 있니? 야, 꼭 지금 시간에 맞게 먹는 거 아니지 않냐? 그냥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러지. 그런데 agent culture는 거의 오 분 단위, 십 분 단위로 해야 될 걸 다 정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같이 가면 서로서로 엄청 안 맞죠. 그래서 이 에이전트랑 ideal이 안 맞는 게 아니라 여행을 갔을 때 각자가 충족시키려고 하는 욕구가 틀린 거예요. 서로 다른 욕망을 가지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같이 행동하려고 하니까 엄청 힘든 거죠. 그래서 결코 가지 마셨어야 돼요.
어, 김구라가 여행 가는 모습이 안 어울리죠. 맞습니다. 그리고 김구라하고 같이 여행을 가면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냅둬야 돼요. 그리고 나는 내 할 대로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각자 일어나서 니 편할 때 아침 먹고 니 가고 싶을 때 가. 그리고 간혹 생각나면 전화하고 문자 때려. 이렇게 하면서 같이 여행을 다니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우리 오늘 몇 시까지 거기 가가지고 뭘 봐야 되고 뭘 봐야 되고 뭘 해야 된다 이러면 돌아버리죠. 예. 박사님, 휴먼인 것 같은 여자인데 메니에르 병을 가지고 있어요. 난청도 들리고 한쪽 귀가 안 좋고, 이런 친구에게 어떻게 대해줘야 될까요? 메니에르 병이 뭔지 제가 잘 몰랐어요. 병의 문제가 아니라 이분이 상당히 신체적으로 핸디캡이 많이 있다고 이야기하거나 또는 본인의 불편함을 신체적인 문제로 이야기하는 거로 봐서 뭔가 이 당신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대로 못하고 돌려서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 네. 어, 리얼이 얼마나 편한데요. 예, 리얼이 편해요. 리얼은 진짜 돈만 있으면, 그리고 본인이 누구 눈치 안 보면 최고로 편한 성향이 리얼입니다. 화려한 나비 넥타이 박사님만 어울릴 듯. 네, 이거 어떤 분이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네. 어, 영국에서 계시는 분인데요. 저한테 상담을 받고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선물 초콜릿과 함께 보내왔어요. 참, 그리고요, 추석을 맞이했어요. 저한테 그리고 우리 황심소 스태프한테 선물을 보내주신 분 많아요. 그리고 도시락을요, 아니 이 아이돌 도시락 그거를 이 만들었어요. 우리 황심소 스태프분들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방송이 끝난 다음날 배달이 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일주일 동안 보관을 못 해가지고요, 제가 다 먹었어요. 죄송해요. 네, 그리고요, 어, 포도도 보내주신 분 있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포도하고 같이 온 달걀도요, 어이, 토종닭에서 온 아주 신선하고 너무 좋은 달걀이었나 봐요. 제가 톡 갔더니요, 알이 그대로 있는 거 있죠. 이야, 너무 맛있었어요. 네. 그리고요, 한우물 파고 싶은데 학자의 길도 어울리나요? 로맨 휴먼이 또 높고요, 셀프도 높으신데. 근데 그럼요, 학자의 길은요, 어떤 상황과 관계없이요, 본인이요, 그냥 꾸준히 가시면 돼요. 그리고 결코 한 가지 자책을 하지 마셔야 돼요. 자기가 하는 거에 대해서 뿌듯함을 항상 느껴야 되고. 근데 학자의 길은 사실 어, 대한민국에서 학자의 길을 간다라는 거는 수도사의 길을 가는 것 이상으로 이상으로 참 힘든 길인데, 대개는 공부를 하면 돈을 번다, 권력을 얻는다. 대한민국에서의 공부는 철저하게 리얼리스트적인 구체적인 목표를 향해서 목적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학자의 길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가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게 되네요.
학자라면 학벌이 있어야 하지 않나요? 그렇지 않아요. 대한민국만큼 학벌이 필요 없는 거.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역사학자 누구예요? 있잖아요. 대한민국 최고의 역사학자는요, 가장 대중들과 역사적인 정보들을 잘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최고의 학자로 대접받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의 학자는 쇼맨십이 있는 사람이 학자지, 혼자서 연구하는 거는 어, 학자라고 할 수 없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설민석 맞아요. 대한민국 최고의 역사 석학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전 울고 싶었어요. 대한민국의 학자는 없어요. 학대하는 사람만 있어서 학자는 자기를 학대하는 사람은 많아요. 네. 트위터 역사학자 전우, 전우용 선생. 예, 이분도 나름대로 열심히 뭐 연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트위터도 열심히 하시고요. 네, 가족이 힘들어한다고요? 네, 가족은 뭘 하든지 간에 힘들어해요. 대한민국에서는 다. 어, 교수님은 평소 어떤 유튜브 보고 계시나요? 네, 황상민의 심리상담소를 보고 있고요. 그거는 유튜브 올리기 전에 제가 편집해야 되기 때문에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유튜브는 역사 관련된 유튜버 많이 보고 있고요. 특히 전쟁과 관련된 유튜버. 왜 그걸 보고 있으면 이 사람들에게서 전쟁은 왜 했어야 될까? 왜 하는 걸까? 전쟁을 하면 그 이 전쟁에 참여하는 병사는 어떤 심리였을까? 그 결정을 내렸던 장군은 어떤 마음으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이런 상상을 하면서 그 말도 안 되는 전쟁에 참여하는 병사의 심정으로 오늘 이 시대에 대한민국을 나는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역사 전쟁물을 많이 봐요. 유튜브. 교수님 간혹 철학적인 거 보나요? 예, 철학 강의도 간혹 보는데 보다가 많이 웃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교수님들 철학 강의한 거 당신이 말씀하시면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도 이분이 제대로 모르고 뭐 이야기할 때 노자 강의하시는 분 그 강의 들으면서 막 웃, 웃음이 나요. 어려운 용어, 내가 모르는 용어는 많이 쓰는데 인간에 대해서 진짜 더 모르고 더 놀라운 건 앞에서 이야기한 내용과 뒤에서 나온 이야기가 서로 틀려요. 그래서 진짜 뭔가 철학자를 우리의 현재의 삶에 적용시켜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열심히 말씀을 하셨는데 앞뒤가 안 맞는 말을 저렇게 천연덕스럽게 자동적으로 잘하는 것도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그런 철학자 강의 안 봐요. 교수님과 법륜 스님의 상담 차이는 뭐냐고요? 법륜 스님은요, 부처님 백을 쓰고요. 저는요, 백이 없어가지고 제가 들고 다니는 백팩, 그 백으로 쓰고 있는 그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간혹 여러분들한테 후원해달라는 협박을 하는 것 정도로 하는데 법륜 스님은 부처님 백 든든한 게 있어가지고 그게 아마 상담의 가장 큰 차이지 않을까. 그래서 법륜 스님의 모든 상담의 결론은 백팔 배 하세요가 되는 거고요. 저는 후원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요즘 집값이 계속 상승하는 걸 지켜보자니 너무 화도 나고 우울해요. 어휴, 그거를 화를 내고 우울하면서 생각하신다면 본인이 그때 집을 샀어야 하는데 집을 못 샀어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집값 더 올라라고 오르면 너무 좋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쓸데없이 땅에 집에 돈을 깔고 살지 않는 삶을 내가 설계할 수 있게 하는 아주 좋은 기회를 지금 세상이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집값을 오르는 거는 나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안 하겠다고 생각하고 보고 계시면 너무나 괜찮아요. 네. 조던 피터슨이 어땠어요? 뭐 그 사람 뭐 그냥 뻔한 이야기, 그리고 뭐 나름대로 남다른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가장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조던 피터슨의 이야기를 본인이 한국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데 제가 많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라고 이야기할 때 이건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모시고 싶은 훌륭한 학자나 성인이 참 없는 시대에 저분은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박사님, 저희들이 박사님 백팩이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저, 전 조던 피터, 조던 피터슨을 싫어하는 사람의 심리가 궁금하네요. 네. 조던 피터슨을 또 싫어하는 사람은 황상민도 싫어할 거니까 뭐 그냥 뭐 싫어하는 사람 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싫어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더 이상 그 심리 알 필요 없어요. 네, 조던 피, 조던 피터슨은 머리 좋아 보이는 연예인 느낌 뭐 그렇게 가질 수도 있죠. 왜냐, 뭐 일반 사람들이 잘 생각해보지 않았던 이야기를 아주 지식인처럼 교수잖아요. 우아하게 하니까 그렇고 또 뭐 유튜브든 방송 출연 많이 하시면 또 그래서 인기를 끄니까 연예인이죠. 어, 박사님, M자 성향인데요. 사, 사회초년생이라 아직 아무런 성과가 없는데, 없는 데라고 있는 데라고 이야기했으면 무슨 말이죠? 사회초년생은요, 아무 성과가 없어요. 그럼 어느 정도 지나야지 자기 스스로 성과를 생각할 수 있냐? 대개는 오 년 정도를 잡아야 돼요. 사회초년생이면. 삼 년 정도를 잡는데 삼 년 정도 잡으려면요, 본인이 사회 성과를 생각하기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준비를 하고 있었어야 돼요. 네. 늦게까지 남아서 열심히 하는데 그러면 골병 들어요. 요즘엔 힘들어서 조금 내려놓을까 하는 생각인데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힘들다고 생각한다면요, 그거는 본인이 성과 있는 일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신호로 먼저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성과 있는 일은 하면서도 힘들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캐롤이랑 기생충 리뷰 너무 좋았어요. 그럼요. 그 캐롤, 캐롤은 영화사에서 저보고 리뷰를 해달라서 요청을 했고요. 제가 해줬고요. 기생충은 우리 스태프들하고 다 같이 가서 영화를 보고 나서 토의를 했는데 앞으로 그거를 매주에 하나씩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벌새라는 영화가 참 좋다던데요. 한번 제가 확인해보고 벌새도 그러면 어, 다음 주 목록에 집어넣죠. 근데 벌써가 제가 그 영화 프리뷰를 봤는데 뭔가 조금 이상하던데. 네, 윈스턴 처칠 영화 Darkest Hour 해주세요. 어, 그것도 한번 해볼 생각도 있어요. 네, 영화 케빈에 대해서 케빈과 엄마의 심리, 크, 제가 이걸 가지고 어떤 분하고 몇 시간 동안 토론을 했어요. 그럴 때 너무너무, 왜냐하면 어, 케빈의 엄마는 idealist 그 자체인데 케빈은 과연 어떤 성향으로 분석을 할 수 있을까 상당히 생각을 하고, 많은 엄마들의 nightmare가 아마 케빈과 같은 자식을 가지는 건 아닐까, 그런 두려움에 또는 엄마들 이야기도 제가 들어봤었거든요. 네, 기생충 영화 보고 컴플렉스 생겼다는 분은 자기가 너무 리얼로 산다라는 것을 느꼈지 않았을까 싶네요. 어, 벌써 아홉 시 십 분이 넘었어요. 우리 스태프들 지금 예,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몇 명 들어왔나요? 네, 그걸 확인하는 거로 끝내면 되겠네요. 네, 여러분 추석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즐거운 한 주 시작하시면서 혹시 황심소 단톡방에 꼭 여러분들 이 황심소 영화 리뷰해 주세요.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황상민 박사님께 상담을 받고 싶으신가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나는 소심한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 어떨 때는 활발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겠는 나의 진짜 마음. 마음을 밖으로 꺼내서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진짜 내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내 마음의 엠알아이, WPI 검사를 해보세요. 더블유피아이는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황상민 박사님이 십여 년간 연구 개발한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의 과학적인 진단 방법입니다. 내 마음을 비춰주는 마음의 거울 WPI. 내가 어떤 사람인지 지금 알아보세요. WPI 검사는 인터넷 검색창에 황상민의 심리연구소를 검색해서 할 수 있습니다.